서영교 의원님 목소리가 너무 커요. 서영교 의원 조금 자제하세요.
대법관들 제가 오늘 지적해 볼게요. 7만 장 그 검토 다 했어요? 검토하지 않고 이거 누가 이렇게 빠르게 해서 대선 전에 개입하는 거예요? 대법원장이 이거 확 당겨갖고 대선에 개입한 거 아닙니까? 사법부가 이렇게 대선에 개입해도 돼요? 다 짚어보니까 사건 기록도 안 봤어. 사건 기록 봤으면 얘기해봐요. 내일 대법원장 나오라고 하세요. 자, 오늘은 최상목 이야기할게요. 최상목이 문제가 없다고요? 왜 최상목을 그때 탄핵 안 했냐고요? 그래요. 한덕수가 좀 공정한 선거관리 할 줄 알았어요. 그런데 공정한 선거관리를 해? 한덕수 선거판에 나오라고 누가 부채질했어요? 국민의힘 의원들이 부채질한 거 아니에요? 자기네 국회의원 후보들 못 믿겠으니 한덕수 나오라고 부채질해가지고 한덕수 오늘 대법원에서 3시에 판결하니까 4시에 출마한 거 아닙니까? 이거 한덕수랑 대법원장 짜고 친 거 아니에요? 공정한 선거관리를 해야 될 사람이 출마를 해요? 공정하게 선거관리하라고 탄핵했어야 되는데 안 했어요. 그래서 최상목도 놔뒀던 거예요. 근데 선거 한다고 나가고 있어. 그런데 최상목을 놔둬요? 자, 최상목 윤석열 비상계엄했을 때 돈 마련하라고 문건 받은 사람이에요. 문건 받고 수사 들어가니까 뭐 했어요? 핸드폰 바꿨냐고 물으니까 핸드폰 안 바꿨다고? 어디서 거짓말을 해? 핸드폰 바꿔놓고 증거인멸 아니에요? 마은혁 임명 거부하고 마용주 거부하고 상설특검 임명 거부하고 이거 권한대행이 할 노릇이었어요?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바로 이거예요. 내가 들고 있었던 게 미국에 가서 관세 협상한다고 나라를 팔아먹어? 매국노 아닙니까? 이 매국노를 이대로 둬야 돼요? 대한민국 경제 누가 다 망가뜨렸어요? 지금 대한민국 경제 놔줬어요? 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누가 책임질 거야? 최상목이 책임져야죠. 그런데 이 최상목 탄핵하는 게 지금이라도 미뤄줬으면 잘해왔어야지. 잘해오지 않으니까 지금이라도 탄핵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내가 이거 들고 했어요. 미국 가가지고 협상하고 와가지고 선거운동용으로 해?
자, 정리해 주세요.
이거 봤어요? 이 보도? 보라고!
자, 정리해 주시고요.
대한민국 국민에게 다 알려야 돼, 이 보도. 이거 다 이야기해야 돼. 국민을 왜 감춰? 매국노를 왜? 똑같은 사람들이.
자, 더 이상 이게 보니까 너무 격양돼 있고 또 내용도 반복되니까 이쯤에서 토론을 종결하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